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강좌 라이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배치는요, 제가 대회 우승 배치라고 말씀드린 배치입니다. 과거 그 헝그리의 배치, 매치가 한번 있었고요. 그때 전 대회 우승자였던 테리님께서 사용하신 배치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서 요 대회 우승 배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배치가 매우 강력해서요, 완파가 잘 안 나고 일별을 유도하는 그런 배치거든요. 요런 배치를 상대로 어떻게 완파를 하는지 이번에 다크몬스터님의 공격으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길 정리부터 들어가고요. 사용하는 조합은 네, 퀸일 볼러입니다. 그리고 소수 마녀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굉장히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분노 마법이 무려 다섯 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분노 마법 다섯 개. 퀸일의 목숨을 걸겠다는 것이죠. 자, 벽도 부술 수 있어요. 벽도 부술 수 있습니다. 자, 클랜전, 클랜성 병력 뽑은 거 보이시죠? 아처퀸 스킬 쓴 것도 보셨을 겁니다. 독마법 너무 좋죠? 분노 한 번 더 썼죠? 워든 스킬을 쓸 필요가 없었는데 워든을 지키기 위해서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러 들어간 방향 보시고요. 이동마법. 여기서 이동마법을. 자, 이게 이, 이걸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되게 좋은 건데요. 이거는 돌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해서 중앙으로 파고들지 않고 한 바퀴 돌겠다는 각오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뒤쪽에 치유사 깔아놓고 그냥 볼러로 밀어붙이겠다는 거거든요. 자, 싱글 임페이기 때문에 아처퀸이 죽을 수밖에 없었고요. 하지만 치유사는 많이 살아남았습니다. 자, 여기 볼러 숫자가 많고요. 아직도 분노 마법이 남았기 때문에 오분노이기 때문에 분노 맞은 볼러가 있고 그 뒤에는 분노 맞은 힐러들이 있기 때문에 치유사들이 있기 때문에 볼러들이 죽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분노가 한 번 더 남았어요. 그게 더 무섭습니다. 그리고 분노 들어가죠. 야, 이겁니다. 이제 치유사가 뒤에서 붙어요. 분노를 맞고 붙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볼러들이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예 한 바퀴를 돌아버렸어요. 그리고 바깥쪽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남아있는 마녀들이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배치가 완파가 나는 모습. 그러니까 애초에 중앙으로 들어갈 마음은 없었고 길 잡고 아예 안으로 들어가겠다, 한 바퀴 돌겠다라는 겁니다. 도는데 양쪽으로 퍼지면 애들이 죽으니까 어, 한 방향으로 돌게 하기 위해서 아처퀸으로 중간에 끊어놓은 거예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 정리하는 게 이쪽을 다 끊어서 이쪽을 다 끊어서 애들이 한 바퀴로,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 방향으로 들어가서 시계 방향으로 돌게끔 어, 이 길 정리를 했다. 그 다음에 클랜성 병력을 잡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열두 시 방향으로 들어가서 바로 한 방향으로만 돌게, 시계각 방향으로만 돌게 하면은 충분히 이 방향 따라서 치유사가 움직이면서 네, 요거를 완파할 수 있다는, 그래서 다섯 개의 분노 마법을 이용한 아주 완벽했던 공격이었습니다. 자, 다크몬스터님이 대회 우승 배치를 완파하는 모습, 여러분 그 라이너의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강좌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